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개발하다 막혀서 눈물 흘리신 적 계신가요? 어, 내가 눈물을 흘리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꼬라지가 흘리는 건 아니고 미칠 뻔한 적은 많지. 어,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아. 어마어마하게 많지. 지금도 내가 지금 프로젝트 하면서 막혀서 정말 눈물이 날 정도겠지. 아, 미칠 정도로 막혔던 적이 많아. 정말로 많아. 왜 그러냐면 그 고객을 나는 많이 봤지. 알바도 많이 하고 고객도 많이 보고 그러는데, 고객이 뭐를 보냐면 그, 그 고객이 앱이나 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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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앱 쪽으로 얘기해 줄게. 앱을 딱 보고는 얘기를 해. 이런 이런 기능이 되고 이런 딱 보니까 어마어마한 거야, 내가 보기에는. 근데 내가 그걸 구현하려고 인터넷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없어. 그럼 내가 그걸 개발해야 되잖아. 근데 걔네는 많은 인원과, 그러니까 보통 그렇지. 보통 몇십 명, 몇백 명이 큰, 큰 그런 거 있잖아. 근데 많은 인력과 많은 기술과 노하우를 들고 이렇게 개발한 거잖아. 근데 나한테 그거를 외주가 들어온 거잖아. 근데 알바잖아. 코딱지만큼 돈 주고 했는데 그 막혔잖아. 도저히 모르겠는 거야. 개발하다가 막혀, 정말 막히는 거지. 정말 막혀서 어떻게 할 줄은 모르고 납품 날짜는 다가오는데 정말 못하겠어서 피눈물이 나지. 피눈물이 피눈물이 나는 거지. 그 이거를 못하면 이걸 못하면 돈을 못 받는 거지. 못 받는 거지. 돈도 못 받을 뿐더러 앞으로 거래도 없고 욕만 존나 먹는 거지. 그러면 얼마 깝깝한 줄 알아? 그 저 옛날에 내 영상 보지 않았나? 그 앱이었는데 얼마 얼마 전에 일이 얼마 전에 그렇게 앱이었는데 그게 아주 옛날 앱이야. 어마어마하게 옛날 앱이야. 그래서 현대 그 요새로 탁 했더니 에이피케이나 뭐, 뭐 이 기타 등등 뭐 이런 요새 요새 라이브러리랑 하나도 안 맞, 하나도는 아니고 한 몇십 퍼센트가 안 맞아. 근데 주요 기능들이 그 몇십 퍼센트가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버전업을 탁 해보면 기존에 있는 앱들이 에러가 너무 많은 거야. 그걸 에러를 다 잡기는 불가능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에러가 떨어지고, 기존 걸로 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몇 개의 기능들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에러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잖아. 거기다가 그 사람들이 그 어, 기간을 일주일인가 한 이, 삼, 삼, 사, 일주일도 안 주는 기간 내에 그걸 해달라는 거였어. 그거를 왜 의뢰를 줬냐? 나, 내가 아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래서 개발을 잘해. 근데 자기가 이걸 하다가 못한 거야. 그러니까 내 쪼수 좀, 쪼수 말고 내가 아이폰 할 때 어마어마하게 해서 내가 가리켰던 업체 사람이었어. 업체 사람이었지. 업체 사람이었는데 잘해. 지금도 뭐, 아, 굉장히 잘하고 있지. 근데 그 사람이 딱 하다 보니까 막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생각난 거지, 내가. 아, 저 사람이면 이걸 할 수 있겠다라고 줬는데, 내가 그걸 받고 한 거지. 돈도 많이 안 받았어. 조금 받고 했는데 딱 막힌 거지. 그러니까 그 업데이트 다 하려면 이걸 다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건 불가능하고, 지금 거를 갖고 기존 그 업데이트 된 거랑 기능은 다 돼야 되는데 에이피케이는 안 맞, 아그리가 안 맞아 떨어지고 딱 이렇게 된 거지. 근데 그런 상황이 구글에서 치면 안 나오거든. 그때 돈을 받는데 와이프가 그때 그때 돈이 한 돈 백 정도, 백만 원 정도의 알바였어. 백만 원 정도 알바였어. 와이프가 백만 원 정도. 그래서 와이프가 장바구니 이렇게 싹 담았지. 그러면서 막 뭐도 사고 하고 아 무지 좋아하고 있었는데 그 저녁 때 됐지. 아, 야, 장바구니 비워라, 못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지. 그러면서 고내 못할 것 같다. 내가 오늘 저녁까지라도 이걸 못 끝내면 연락을 줘야 될 것 같다. 왜 그러냐면 걔도 내가 못 끝낸다 그래야지 지도 윗선한테 얘기를 하잖아. 자기도 외주를 받은 거니까. 그래서 저 매일 전화를 했지. 전화해서 내가 조금 더 볼 거긴 볼 건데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이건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 정말로 그런 얘기를 하기 싫었는데 저녁 때까지도 모르겠더라고, 어떻게 할지. 그 와이프한테도 야, 그 씨발 요건 백만 받았는데 도저히 모르겠다. 거의 이틀 밤을 샜는데도 모르겠더라고. 그래갖고 그 사람한테도 대략적으로 내가 조금 더 노력은 해보겠는데 일찍은 얘기해주겠다. 일주일 남았는데 삼 일 만에 그걸 얘기한 거야. 딱 보니까 안 되니까. 그러니까 딱 꼬라지 보면 알아. 이게 막 사- 이틀간 밤을 샜나 그래. 근데도 못, 해결을 못 한 거지. 그래서 삼 일째 되던 날 연락을 한 거지. 내가 이, 삼 일만 더 보고 확실히는 못하겠다는 얘기 하지만 일단은 안 될 확률이 있다. 그래서 얘도 보고를 한 거지. 안 될 확률도 있다. 그 다음에 이틀 밤 새고 어, 하루인가 이틀을 밤을 더 이틀 밤을 더 샜나 해. 그 이틀 밤을 더 샜는데 해결을 했잖아. 근데 코드가 많을 것 같아. 아니야. 내가 그걸 해결한 건 딱 두 줄의 코드였어. 두 줄의 코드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디버깅을 걔네가 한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다 새로 만들다시피 하면서 로직을 흘러, 그러니까 남의 소스지. 새로 만들다시피 하면서 흘러가면서 에러난 부분에 대해서 그 내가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메꾸기 시작한 거지. 그걸 이틀 동안 밤도 안, 남의 앱을 갖고 그렇게 작업을 한 거지. 그래서 해결을 했어. 그래서 연락을 했지. 해결했다고. 그 하- 아신 분이 딱 얘기하더라. 하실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신뢰가 만땅인 사람이야. 신뢰가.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 어려운 거를 걔네 회, 회사에 걔는 갑돌이 걔 엔지니어 대빵이었고 나는 그 외주 알바 알바하는 <laughs> 대빵 했는데 걔가 나를 보고 외주를 준 거지. 근데 줬는데 내가 일을 계속 해줬거든.
계속 하니까 나를 신뢰하고 있었던 거지. 그리고 그러다가 그 사람이 아이폰을 안 했었는데 내 거 보고 내가 업무 인수인계 하면서 아이폰을 그 사람이 공부를 해서 그렇게 해서 아이폰 쪽으로도 가고 뭐 안드로이드도 하고 웹 쪽도 하고 그런 사람, 능력이 만땅인 사람인데 딱 해줄 줄 알았다면서 고맙다면서. 와, 나 그래서 그게 코드가 많은 게 아니라 코드는 딱 두 줄이었어. 두 줄. 두 줄의 코드로 에러를 다 해결한 거야. 그 옵션이나 뭐 이런 게 거. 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소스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기 시작한 거지. 에러, 에러 나는 부분 또 잡느라고 소스를 처음부터 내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여하튼 그때 얼마 전이야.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지금 눈깔이 조금 빠질 것 같은 게 있어. 보통 음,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게 지금 수준에서 많은 게 어떠냐면 다른 라이브러리 썼을 때 이런 그런 경우들이 많아. 그러니까 라이브러리 갖다 썼어. 라이브러리나 뭐 남의 소스나 뭐 이런 거 갖다 썼는데 뭐가 문제냐면 고객은 그걸 백 퍼센트 이런 걸 원하질 않아. 그런데 어떤 걸 원하냐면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바꾸는 걸 원하잖아. 이걸 바꾸려고 했나 그 라이브러리잖아. 안 되잖아. 고객은 이게 라이브러리에서 안 된다는 못 알아들어. 그럼 네가 그 라이브러리 만들 라이브러리 만들려면 또 어렵잖아. 그러니까는 그걸 또 감싸고 뭐 이런 거 방법이 없나 인터넷 찾아보면. 왜 그러냐면 남의 거에 대한 라이브러리나 남의 거에 대한 매뉴얼이나 이런 거는 극히 적거든. 디폴트는 구글에 어마어마하게 많아. 근데 특수하게 뭐 이렇게 필요하게 조금씩 맞는 것들은 라이브러리나 구글이 없어. 그럼 그 소스에 대해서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나가야 되거든. 그러다 보면 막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많은데 그럼 돌 것 같아. 돌 것 같아. 등골이 오싹. 너희들이 항상 이제 문제 해결할 때는 그런 거 없냐고. 눈물? 너희들 내가 농담처럼 얘기해. 나는 항상 그래. 내가 검도도 하고 막 그 진검도 있는데 진짜 앞에 칼을 딱 꽂아놓고 이 문제를 해결을 못하면 칼을 뽑아서 내 이 여기자 명치잖아. 살짝 넣는 느낌. 칼을 꼽아놓고 그래. 나 항상 그래. 상상을 해. 이 문제를 해결을 못하면 난 이 칼을 뽑아서 내 명치를 가서 이 칼로 찌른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거든. 그래서 탁 해서 이렇게 찌르는 거지. 이렇게 쭉 찌르면 이게 이 들어온 느낌이 나. 이게 칼로 이렇게. 그러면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어, 사람이 독해지는 거 있잖아. 그, 그러니까 와이프나 다른 사람들은 내가 개발을 하면 눈빛이 바뀌어. <laughs> 사람이 이런 이런 눈빛이 아니야. 아주 살벌한 눈빛으로 바뀌거든. 왜 그러냐면 그만큼 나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 누구한테 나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 와, 씨, 백만 원 받고 이거 그냥 다 누구 돈 주고 좀 시켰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도 많이 해.
이 문제만 해결해주면 이런 생각 너무 많이 해. 너희들만 하는 게 아니야. 나는 지금 이십 년 되고 삼십 년, 그 꼬맹이들 그잖아. 저는 맨날 문제 해결하고 문제 뭐 오우 그러지. 지금 내 나이 때 나 며칠 전에 그 문제, 한 몇 개월 전에 그 문제가 있었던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계속 그런 문제들에 부딪히고 눈물까지는 아니고 내가 이제 칼과 이거 그 뒤지는 느낌 있잖아. <laughs> 그냥 자살하는 느낌. 이게 탁 칼을 뽑아서 칼을 탁 꽂아놓고 탁 뽑아갖고 쫙 해서 이렇게 오는 거야. 쫙 이렇게 오면 이 칼이 보여. 이게 상상은 보여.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다 꼽아 넣는 거야. 이 문제를 해결 못하면 씨발 나 오늘 이거 뭐 해결 못했네 씨발 이러면서 이렇게 하다가 멈칫하는 거지. 씨발 다시 한번 하자. 다시 꽂아놓고 해결하는 거야. 칼 보면서 이 문제 해결 못하면 죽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이야. 그게 내가 보기에는 너희들한테 얘기해 싶은 건 그런 생각이 나 내가 여러 개의 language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잘난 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내가 그렇게 뭐 진짜 턱시업 음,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발 뒤꿈치도 못, 자, 못 쫓아가. <laughs> 그리고 인터넷에 보면은 뭐 교수님도 맨날 뭐 아주 무시한 오늘 한 코딩에 대해서 내일 뭐 하고 하고 약자 쓰면서 하는 아주 똘똘한 애들 많아. 정말 많아. 나는 보면 뭔 소리야. 어, 저 씨발 저런 기술이 있었나? 근데 뭐 새로운 기술하고 새로운 거 뭐 이런 것들 하는 애들 많아. 그런 애들 잘난 애들 진짜 많아. 얘를 뭐 유튜버나 아니면 유튜브 보면 잘난 애들 많고, 아 뭐 전 세계적으로 보면 더 잘난 애들도 많고. 그런데 나는 개발자잖아. 너희들도 개발자잖아. 뭔 상관이야. 죽었다 깨어도 나는 걔네들한테 밀린다고 생각지 않거든. 문제가 발생을 하거나 어떤 프로젝트가 나한테 발주가 들어오면 내가는 걔네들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솔직히 난 까놓고 그래. 자바를 만드신 분도 있어. 잘나신 분이잖아. 그분하고 나하고 내가 SI 많이 했잖아. 같이 프로젝트에 발주를 한다면 그 사람이 나보다 프로그램 이게 고객을 잘 응대하고 프로그램 이렇게 잘 만들 것 같아. 아닐 수도 있어. 여러분 잘 생각해봐. language를 이렇게 만, 원론적으로 만든 사람하고 응용하는 사람은 또 틀려. <laughs> 어? 그렇게 잘나는 사람보다 난 더, 난 그런 마인드로 살거든. 너희들은 왜 그런 마인드로 안 사냐? 아, 나는 나병신 시리즈 알잖아. 아우, 나병신인데요. 난 병신이라서요. 그럼 개발자 못하는, 개발자는 내가 본 그 대부분의 잘난 개발자들은 걔가 프로그램을 잘 짜고 못 짜고 마인드가 <laughs> 내가 최고야. <laughs> 내가 최고. 왜냐면 걔네들이 나를 무지하게 경쟁 상대로 생각을 해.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 사람만 밟아, 밟으면, 아, 그렇게 느껴져. 저 사람만 밟으면 나는 일 등 된다 이런 마인드로 막 덤벼. 뭐, 뭐, 이렇게 덤비는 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아, 잘난 척하는 게 보여. 씨발. 저 사람만 밟으면, 어, 내가 그, 뭐, 내가, 어, 저, 잘 모르겠, 조금만 모른다 그러면 그걸 막 하고, 와! 하고 이런 게, 이런 것도 보이고 그러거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인드가 중요해. 마인드가.
너희들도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지 않을까? 아, 그냥 누가 가르쳐줘야 된다. 너희들은, 너희들이 있는 건 딱 한 가지 마인드밖에 없어. 학원 마인드. 학원 마인드. 몰라요! 저 몰라요! 가르쳐주세요! 나병신들. 야, 손 얹고 생각해. 나병신들. <laughs> 너희들 보면 나병신 시리즈가 진짜로 많아. 알아? 왜냐면 나 몰라요 시리즈. 절대 내가 있잖아. 대답하는 사람이 되지 질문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그런데 너희 구십구 퍼센트는, 아, 구십구 퍼센트까지 아니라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다 질문하는 사람이 나 몰라요지. 너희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느 거 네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 아, 이 문제는 고급 거의, 거의 문제에 이렇게 돼 있어. 그거 인공지능이야. 삐롱 불 들어와. 이건 고급만이 해결할 수 있음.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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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넌 초급이니까 못해. 중급 딱 들어. 너는 중급이니까 이거 해결 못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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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문제 이렇게 들어온 거 있어. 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중급이건 고급이건 초급이건 간에 십 년 된 놈이건 이십 년 된 놈이건 경력 된 놈이건 문제는 다 똑같은 거야. 어? 네가 해결했는데 십 년 되고 내가 이십 년 됐는데 난 해결 못할 수도 있어. 그런 게 있어? 너희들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딱 보면 이게 삐롱삐롱삐롱 들어와. 이거는 십 년 이상 된 사람, 고급종은 모르는 놈도 있을까? 이거는 그 개발 경력 십 년 이상 된 사람만 해결할 수 있으면 별, 별, 불이 이렇게 들어오나 봐. 이렇게 옆에, 옆에 문제가 발생을 하면 삐롱삐롱삐롱. 그런 거 딱 한마디. 저는 아직 초급이고 잘 몰라서요. 저는 해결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가서 우냐? 눈물 흘려. 아휴. 눈물 흘리게 한 적은 몇 번 많아. 내가 옛날에 저 얼마 전에 얘기했잖아. 그 알오티씨 나오고 아주 애가 참하고 괜찮고 지금은 외환은행에 정직으로 있다가 네이버 엑스엑스에 가서 지금 정직으로 있는 애인데 개발도 굉장히 잘해. 근데 나한테 욕 먹었대잖아. 이 새끼 쓰레기, 그, <laughs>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이따구로 프로그램 짜놨어. 이 새끼, 이 새끼하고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지. 그리고 자기가 평생에 걔가 착해. 그리고 사람이 그 착한 거 플러스 그 매너가 있어. 그 딱 보면 매너 있는 사람인데 착하고 괜찮은 사람. 매너도 있지만 걔가 굉장히 괜찮아요. 그 인간적으로. 개발도 굉장히 괜찮게 잘해. 근데 내가 보기엔 그때 문제가 터져갖고 그렇게 욕을 먹었지. 자기는 평생에 쓰레기라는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리고 도망갔던데 야근하러 이렇게 밥 먹는데 갑자기 얘가 뒤에 있다가 없어졌어. 그래서 딱 전화 오는데 전화도 안 받고 다음날 이 새끼가 너. 저는 평생에 쓰레기라는 소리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 개발자 안 하라고 하지 말지. 개, 욕도 그때 뒤지게 먹었지. 그 다음에 걔가 이를 악 물고 그 문제를 해결했어. 그리고 어떻게 했냐? 잘 풀렸지. 외환 가고 내가 그때 가리킨 language 아이폰 가리켜갖고 그거 바탕으로 해서 그때는 개발자가 드물었거든. 아이폰 바탕으로 걔 기본 스펙하고 자기 그 역량을 갖고 외환 엑스엑스에 정직으로 갔다가 네이버 엑스엑스에 정직으로 갔거든. 마인드 차이야, 마인드 차이.
알았죠? 뭐 이 얘기 갖고 막 흘러냈는데 그냥 이런저런 얘기 주저리 주저리 싸는 거야, 싸는 거. 너희들도 똑바로 살아. 그냥 나병신처럼 살지 말고 질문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답변하는 사람 돼. 답변하는 사람. <laughs> 알았지? 어? 너, 너희들 이게 뾰롱뾰롱 그런 거 <laughs> 하지 마. 씨발 맨날 나한테 와, 씨 새끼들. 요번에 아침부터 내가 전화를 받는데, 아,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씨, 밑에 십몇 년 된 놈이지. 그놈. 그래. 십몇 년, 막내긴 막내인데 십몇 년 개발 잘하는 놈들. 그 새끼도 징징대, 씨. 그래서 걔는 이렇게 얘기, 이렇게 좋게 얘기를 하네요, 여러분. 자, 뭐야. 아까 지금, 야, 이 개, 엑스엑스아이, 씨발. 씨발, 똑바로 안 해? 그걸 말해. 야, 다시 처음부터 얘기해봐. 뭔 소리야. 씨발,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왜 안 되는데, 씨발. 이거야, 이거. 이렇게. 그럼 걔가, 아, 걔가 좀 내성적, 아, 하고, 그 다음에 다 해결해. <laughs> 해결해. 여하튼, 여러분들도, 여러분 스스로 하는 피눈물은, 막혀서 눈물은, 지금 눈물은 안 나도, 완전 칼 꽂고, 이게 하루에도 열두 번도 난 저 칼에 뒤져야 되나 이런 생각하고 있어. 알았죠? 오늘도 주저리 많이 썼네. 들어가요.